시방 3세 제불보살님과 역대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몸다 던져 참여하고 발원합니다 지난 세월 지은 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 등지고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발지마여 불법승 삼보에 귀하오며 정성으로 절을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서가문이 부처님께 귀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법에 귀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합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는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의 몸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내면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합니다. 조상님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부모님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친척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말과 글을 가르쳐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옷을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집에서 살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나를 여기에 있게 한 모든 인연들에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합니다. 고마운 인연들을 잊고 외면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전생 금생 내 생의 업보를 수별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탐욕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원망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생각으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미래에 상처를 줄 인연에게 참회합니다. 집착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거짓말과 위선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합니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 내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어디서 금을 참회합니다. 내 생각만 옳다고 생각한 어디서 금을 참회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에 대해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합니다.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것을 참회합니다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디서금을 참회합니다 있고 없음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높고 낮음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좋고 나쁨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옳고 그름의 분별심을 참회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덕이 없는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무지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합니다. 부처님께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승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우주법칙의 순리 속에서 움직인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목소리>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목소리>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목소리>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새소리의 말 r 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시냇물소리의 시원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새싹들의 강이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무지개의 황홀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에 순응하면 마음도 편안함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이 우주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가장 근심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함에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심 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바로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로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하지 않기를 바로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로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원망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파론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파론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파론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은 마음 가지도록 파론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지혜가 자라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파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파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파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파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108배 참여할 때 게으르지 않게 발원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2년 아낌없이 시방겁계에 회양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거듭 참여하고 발언하옵니다. 저의 어두운 마음에 보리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소서. 시방 3세 재불보살님과 역대 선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의 참된 발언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나무, 소 가모니불 나무, 소 가모니불 나무, 샤본사무 소가